컨쇼 교육주간 뉴스. 주간 뉴스 이월 셋째 주 의대 증원 과연 가능할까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컨쇼 대표 서영진입니다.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기사가 어떤 거냐면요. 어, 이제 대통령실에서 의대 증원에 대한 이제 반대 의견들이 있는데, 의사협회가 그렇게 하는 거는 솔직히 의사를, 의사분들의 대표성을 가질 수는 없다라고 얘기를 해서 이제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가 이제 좀 여러 분야의 의, 의대 관련된 분들이 의견을 좀 모아달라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뭐 대형병원이나 중소병원, 전공의들, 의대생들, 그리고 의대 교수님들 입장이 각각 결이 다를 수 있으니까 좀 이렇게 실효성을 가져오고 대표성을 높이려면 그분들의 의견을 다 모아서 들어야 되지 않겠냐라고 했을 때, 전국 사십 개 대학교 의대 학장 단체에서 의대 증원 규모가 현실적으로 한 삼백오십 명 정도가 맞는 것 같아요 라고 제시를 한 거고, 그랬더니 보건의료에 관련된 인력 수급 문제는 헌법이나 법률상 정부가 책임지고 결정할 문제니까 우리가 알아서 할게요 라고 지금 선을 그은 겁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을 했을 때 이천 명에 대한 증원에 대해서 제가 좀 의문이 좀 많아요. 지금 이제 저희가 이제 의대 증원에 대해서 왜 방송 안 해주세요? 음, 입결, 이제 예상 입결 분석한 다음에 알려주시기로 했잖아요. 라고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 약속을 했었는데, 솔직히 지금 다 계산은 했어요. 도표로도 다 만들었거든요. 그런데 그거를 올려드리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게 법률적으로 보거나 지금 이제 현실적으로 봤을 때 이천 명 증원이 솔직히 쉽지 않아 보여요. 저는 안 될 것 같거든요. 이천 명 증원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안 올려드리는 건데, 이게 진짜 완전히 확정되잖아요. 그러면 그때 올려드릴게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의대 인원을 증원하려면 제가 알기로 고등교육법을 바꿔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어, 정부 행정부에서 발표한다 그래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국회 동의가 필요해요. 제가 알기로. 국회 동의가 필요한데, 이거 이천 명을 늘리면 민주당이, 그러니까 지금 그 의석을 많이 갖고 있는 야당이 승인을 해야 되는데, 지금 제가 보기에는 이게 총선 때 되게 민감한 사항이잖아요. 근데 국민들 대부분이 지금 의대 증원하는 거를 생각보다 많이 찬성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의사 라인, 그러니까 의사협회나 지금 의사분들이 워낙 반발이 심하다 보니까 이게 참 애매모호한 상황이 되긴 했는데, 이게 고등교육법을 바꿔야 된다라는 게 제가 아 이거 이천 명 증원시키는 거 생각보다 쉽지 않겠는데, 왜 그러면 그냥 정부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제가 알기로는 국회, 국회 동의가 필요해요. 제가 만일 조사한 게 틀렸다라면 밑에 이제 댓글 달아주시면 되는데, 그런데 이게 총선 지나봐야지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런데 지금 대학교에서는 발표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그냥 정부가 밀어붙인다라고 되는 것 같진 않고, 그냥 자꾸 어떤 생각이 드냐면 총선 때문에 이렇게 좀 색깔 나게끔 하는데, 지금 민주당도 문재인 정부 때 사백 명 늘리자라는 얘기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어느 순간에 국민의힘의 뭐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좀 조율점을 찾아가는 모습이 언젠가 나타날 것 같다라는 생각도 솔직히 좀 들고, 아 솔직히 좀 의심이 돼요. 이천 명을 진짜 증원할 수 있을지. 그래서 결국은 어느 정도 타협안을 좀 가져가면서 좀 인원을 줄일 것 같은데, 저 오늘 기사 삼백오십 명을 보면서 저게 맞아 라는 생각이 솔직히 좀 들었거든요. 그 이유가 문재인 정부 때도 사백 명 라인이었고, 지금 의대 증원 규모를 저렇게 발표를 하는 걸 보면 저 선에서 어느 정도 좀 조율점을 찾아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천 명까지 늘지 않으면 솔직히 입결의 영향이 크지 않아요. 저렇게 한 삼백오십 명에서 사백 명 정도가 되면은 솔직히 입결에 대한 영향이 크지 않은데, 대신 그런 건 있어요. 저 인원을 어디에다가 분산시킬 거냐가 되게 중요한데, 만일 골고루 분산시키면은 그렇게 큰 영향력이 있을 것 같진 않은데, 저게 만일 지역에 있는 대학교들 있죠. 거기에 지역 인재나 이런 것 쪽으로 좀, 어, 뭐 지역 균형화 사업, 뭐 공공의료나 이런 것 때문에 좀 아래쪽으로 많이 내려보내면 그거는 영향을 주거든요. 그래서 저희 컨쇼에서는 지금 만들어 놓은 데이터는 있지만 그거를, 음, 이 의대 증원하는 데 있어서 완전히 몇 명이 확정되는지 보고 그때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천 명은 좀 아닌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좀 의심이 돼요. 그래서, 어, 아직 결정나지도 않았는데 설레발 치면서 데이터를 오픈시키는 건 아닌 것 같아갖고 일단 조금 더 지켜보고, 어, 저희도, 어, 컨쇼가 준비한 데이터를 좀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교육정보 뉴스 신문기사 분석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합격을 하는 디엔에이 서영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